우선 아이폰으로 촬영된 영상입니다. 조명 셋업 시 촬영된 이 장면이 3점 조명 이후엔 이렇게 변합니다. 안녕하세요. 썸머솔트킥의 촬영 윤갬입니다. 오늘은 3점 조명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조명은 영상 영화 촬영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죠. 그 이유는 조명만 잘 쳐도 아이폰 혹은 보급형 카메라로도 시네마틱한 영상을 잘 찍어낼 수 있기 때문인데요. 다양한 조명 기법 중 피와 살이 되는 조명의 기초, 3점 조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3점 조명은 말 그대로 3개의 조명으로 피사체를 밝히는 조명 기법인데요. Key light, fill light, 백라이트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key light는 메인 조명으로서 사람이나 사물을 제일 밝게 비추는 역할입니다. 기본적으로 사람이나 사물의 45도 측면에서 밝혀주고, fill light는 key light가 닿지 않는 부분, 어두운 부분을 가볍게 채워주는 역할로서 key light보다 낮은 밝기로 맞춥니다. 마지막으로 백라이트는 사물이나 사람의 뒤에서 밝혀주는 조명으로 사물이나 사람의 윤곽선을 만들어주어 뒷배경으로부터 나눠주고 입체감을 줍니다. 이제 한번 직접 세팅을 해서 촬영을 해볼 텐데요. 우선 조명은 비싼 조명 말고 저렴한 LED와 텅스텐을 적절히 섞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LTM Pepper 150W 텅스텐, 그리고 impact 300W 텅스텐 조명 Neewer LED 패널입니다. 우선 아이폰으로 촬영된 영상입니다. 조명 셋업 시 촬영된 이 장면이 3점 조명 이후엔 이렇게 변합니다. 하우스 라이트부터 key fill back 차례로 보면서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봐보시죠. 우선 조명이 없을 때이고요. Key light만 킨 장면입니다. 왼쪽은 빛이 없어 죽어있는 부분을 fill light로 조금 채워주고 밋밋할 수 있는 장면을 백라이트로 조금 입체감을 줘봅시다. 조명 없는 장면과 있는 장면을 비교해보면 확연히 차이가 나죠? 그리고 조명이 잘 켜져 있으면 색 정보가 온전히 카메라에 담기게 되어 후반 작업 색 보정을 할 때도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 다음은 A6300 보급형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로 촬영하였고요. 조명이 없는 장면, 있는 장면입니다. 자, 이렇게 조명의 기본이 되는 3점 조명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렇게 조명 세팅만 잘 해도 카메라 무관하게 조금 더 나은 영상을 뽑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이 3점 조명 기법 이외에도 더 훨씬 많은 조명 기법들이 있는데요. 그 부분들은 차차 더 알아가 보도록 하고요. 조명은 직접 해봐야 가장 빨리 배우는 길이기 때문에 직접 연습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다음에 더 많은 유익한 영상을 준비 중이니까요. 좋아요나 구독, 알림 설정 중에 하나만이라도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감사합니다.